안녕하십니까. 시설취업TV 태평입니다. 오늘은 그 제 이제 주변에 이제 그 사람들 중에서 이제 시설 쪽에 이제 관심을 제가 이제 전도 사업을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하다 보면 시설 쪽에 관심을 갖는데 나이는 뭐 제 또래 뭐 친구들도 있고 또 후배들도 있고 그런데 뭐 50대 후반이죠, 대부분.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시설 쪽을 이제 갈 곳이 없을 때 시설 쪽을 한번 생각해 봐라. 그런 게 어떻겠니? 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 주택관리사는 어떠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주택관리사도 괜찮은데 나 같으면 실용적인 사람은 나같이 실용적인 사람은 뭐 주택관리사보다는 차라리 격일제 기사로, 설비기사로 일을 하던가 내지는 뭐 관리과장을 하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게 사람이라는 건 이제 다 그러거든요. 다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또 그 고집이 있지 않습니까? 또 자기만의 어떤 어, 행복 체계가 뭐 자기만의 그 있다고 이제 해서 주택관리사를 이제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 기술직으로 설비 직원으로 근무하는 것보다는 주택관리사로 소장으로 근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나이는 이제 50대 중반을 한번 그 표준치로 삼고 그럼 그 나이에 주택관리사를 보는 것이 좋은 것인가, 또는 시설 직원으로 전기기능사를 따가지고 시설 직원으로 근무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그리고 이제 시설 쪽으로 근무하면서 전기 기사를 봐서 관리과장을 창호 이제 그러한 저기 말하자면 행로에 그렇게 하고 또 뭐 기사 다른 기사 소방이나 이런 기사들을 어, 부가로 취득하는 것이 나은가, 어느 것이 나은가, 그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일단은 그 주택관리사 시험이 과거에는 그것이 아마 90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2007년도인가? 아니 2008년도인가? 그때까지 짝수회에 봤습니다. 짝수회마다. 그러니까 90년도에 1회, 92년도에 2회, 94년도에 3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봤어요. 저는 이제 주택관리사 3회 출신인데 그때 1, 2, 3회 때만 해도 뭐 그 시험이 비교적 어렵지 않았었어요. 그때는 이제 그 당시는 제일 어려운 과목이 이제 회계 과목이었는데 지금은 그리고 이제 시설 과목도 있는데 시설 과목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 워낙 시험 보는 사람들이 많고 배출 인원이 많으니까 시험 합격자 수를 좀 줄이다 보니 그 어려운 부분을 뭐 어디냐면 옛날에 쉬웠던 어, 어, 뭐 설비 뭐 설비 과목이 예, 굉장히 어려졌습니다. 막 뭐 기술 기준이나 무슨 뭐 어, 규칙 뭐 법에 대해 시행령 뭐 요런 데서 막 이렇게 막 나오니까 어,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어, 올해부터인가? 그리고 이제 2008년도까지인가 그때부터는 이제 매년 시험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공급량이 과거보다 두 배로 일단 기본적으로 늘어났겠죠? 늘어났고 절대평가를 하다 보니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 주택관리사를 따가지고 그 실제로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장롱면으로 갖고 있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였어요. 그 기존의 공인중개사와 더불어서. 그런데 하여튼 그것이 이제 의미하는 바는 어, 배출량이 그 합격생 배출량이 너무 많다. 그래서 어, 작년부터인가 뭐 하여튼 그 상대평가로 들어갔어요. 갖고 1년에 뭐 한 몇 명 정도만 뽑겠다. 이제 그렇게 하는 거겠죠. 그래서 상대평가로 들어가면서 이제 예상하기로는 이제 시험이 앞으로 어려워질 거고 실질적으로 이제 어려워졌습니다. 그 전부터도 그 시험 내용이 그 좀 그 아주 그 좀 이렇게 구석탱이에 있는 데서 이렇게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과거보다 어, 주택관리사를 공부해서 합격하려면 어, 필요 시간, 그러니까 필요한 시간, 시간이 과거에는 예를 들어서 한 뭐 3개월에서 뭐 6개월이 됐다고 한다면 지금은 뭐 거의 이제 1년 내지는 뭐 2년이 걸릴 정도로 시험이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과거보다는 굉장히 어려워졌다. 이제 그런 반면에 아파트가 이제는 뭐 거의 뭐 그 도시 지역의 뭐 시군구 뭐 군 단위 마을에도 아파트가 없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아파트라는 것이 포화 상태에 들어가서 신규 수요가 주택관리사 보호 내지는 뭐 주택관리사 수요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험이 된 다음에 그 실질적으로 주택관리사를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한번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이 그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볼 때는 한 10년 이상 됐죠. 그리고 이제 그 공급자가 많고 그리고 수요가 적으니까 그 힘이 수요자 쪽으로 이동해서 결국은 호가 경쟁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급여도 말하자면 주택관리사가 보호를, 그 시험이라는 게 주택관리사 보시험인데, 이제 그 주택관리사 보호를 취득을 한 다음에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3년 이상 근무하면 보자가 띄어져서 이제 주택관리사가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 관리사무 직원으로 근무하게 되면 5년 근무하면 이제 보자가 띄어집니다. 그럼 보하고 사하고 차이는 뭐냐면 보는 500세대 이하의 아파트 관리소장을 할 수가 있고요. 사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로 아파트 관리소장을 취직을 한다고 한다면 일단은 상대적 저임을 감수를 해야죠. 근데 그거만 감수하면 되느냐? 그게 아니죠. 그 다음에 선호하지 않는 아파트, 말하자면은 소문난 아파트, 머리 아픈 아파트, 그런 쪽으로 가서 훌륭히 네가 소장직을 수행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너의 말하자면은 그 관리회사하고 관계에 있어서 그래도 기여한 바가 있으니 너하고 우리 회사하고는 앞으로도 쭉 같이 가자. 이제 이러한 말하자면 좀 열악한 아파트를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원자가 많으니까.
그리고 아파트 관리소장을 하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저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보니까 사실은 살면서 제일 힘든 게 또 제일 기쁘거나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들을수록 인간관계가 참 어렵다, 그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분석하지 못하고 지금 자리가 저기 저 자기 어떤 뭐 말하자면 사람마다 자기 에고가 있잖아요. 그 뭐 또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그 우리가 뭐 거의 뭐 학술적으로 말하는 뭐 나르시스트는 아니지만 뭐 대부분은 뭐 자기 자신의 어떤 저기 어떤 자기 자신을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이제 경향이 있는 상 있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그때는 뭐 똥을 뭐 찍어서 맛을 봐야 똥인지 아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이란 것은 경험을 안 해보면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얼추 비슷하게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전혀 다른 세계가 있어요. 존재하고 있어요. 그것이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아파트 관리소장이라는 자리인데, 그 특히 이제 경험도 없고 초짜가 이제 간다 그러면 직원들 관리하는 것도 그렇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동대표와의 어떤 서로 이렇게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원만한 관계를 그 제 경험으로 본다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관리소장이 좀 더 희생하고 좀 더 봉사하고 좀 더 저자세로 나가야만이 원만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지. 그냥 내가 성실하다고 해서 원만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원만한 관계라는 것은 뭐냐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자기가 미끄러져서 추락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지, 인내와 참을성을 말하는 거지, 그 원만한 관계라는 것이 내가 잘하면 상대도 잘하고 이러한 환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렇게 통계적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관리소장을 하면 의외로 자살률이 많습니다. 또는 저기 저 오랜 기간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뭐 암이라든가 또는 질병에 저 어떤 말하자면은 치명적인 질병에 질병으로 아주 힘들게 생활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음, 이거는 제가 그냥 제 뭐 뇌피셜 또는 몇몇의 사례를 가지고 일반화하는 것이 아니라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어, 지쳐서 관리소장을 오래 해가지고 하다 보면 그 대부분 지쳐 있고 그냥 호구지책 때문에 하는 사람들이지 실제로 그 일을 통해서 행복함을 느끼고 그래도 저기 저 이렇게 원만하게 영위해 간 사람은 제가 볼 때는 10명에 1명? 뭐 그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급여가 맞냐? 급여가 제가 볼 때는 하는 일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비하면 결코 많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관리소장이라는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과거에는 직영하는 동대표회의에서 직접 법인을, 그러니까 동대표회의가 법인인데, 비영리 법인인데 거기서 직접 저 직원을 고용을 해서 직영으로 하는 데가 꽤 있었었어요. 그런데 IMF 이후에 어, 다 뭐 위탁으로 많이 넘어가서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아파트가 위탁 회사한테 어, 그 정권을 줍니다. 그러니까 관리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위탁 회사에서 직원들을 뽑아서 어, 실비로 그 직원들은 그 저기 아파트에서 실비로 저기 월급을 진행을 하고 다만 평수당 저 수수료로 관리 위탁 관리비로 평 뭐 평당 아파트 연면적 평당 얼마씩 이렇게 관리비로 받습니다. 근데 굉장히 그게 그 금액이 적어요. 왜냐하면 관리회사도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경쟁이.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 아파트를 관리를 하면 보통 어 과거에는 1년, 짧은 데는 1년, 1년마다 공개 입찰을 해서 재계약을 했어야 돼요. 또는 근데 이제 최근에는 그게 이제 너무 좀 어 재계약, 그러니까 유지 기간이 그 계약 유지 기간이 너무 짧다 해서 어 그 뭐 아파트 관리 규약 보통 뭐 시군구에서 표준 규약을 이렇게 뭐 권합니다. 그럼 보통 대부분 이제 그 관리 규약을 따르는데 그게 통상적으로 권하는 게 이제 3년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제 3년, 대다수의 아파트는 3년 내지는 2년, 또 지독한 데는 또 아직도 1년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래서 재계약을 못했다. 그러면 뭐 직원 소장하고 관리과장을 빼놓고 나머지 격일제 근무자들은 계속해서 뭐 새로 저기 관리권을 딴 회사가 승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도의적으로 뭐 그래서 소장 관리소장하고 관리과장은 보통 이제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것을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아파트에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 소장으로 만약에 내가 근무를 하게 되면 어, 예를 들어서 2년 2년 후에 내가 재계약을 어, 못 저기 재계약을 성사를 못 시켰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관리소장이 또 가장 중요한 일이 재계약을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대표 입주자 대표회가 관계가 좋아야겠죠. 그 입주자 대표회가 재계약권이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그 하지 못했다. 그러면 이제 또 자리를 또 찾아야 돼요. 근데 그 관리회사에서는 대부분 그래요. 재계약을 못하면 그 사람 더 이상 그 사람을 위해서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니까. 그러면 이제 또는 뭐 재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완전히 저기 저 그, 저, 첫 번째 계약이 종료가 되고 두 번째 계약이 시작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회사와는 틀리게 계속적으로 뭐 임금이 뭐 일정한 프로테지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동대표에서 아 요즘에 뭐 경기도 안 좋은데 여러분 뭐 저기 저 내 깎지는 않을게. 그냥 현상 유지합시다. 그러면 뭐 꼬우면 그만두시던가 뭐 그러면 뭐 어떡합니까? 그래서 실제로 하는 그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비해서 어 그리고 이제 아파트에는 어 시간 좀 잠깐 보고요. 조금만 더. 아파트에는 그 또라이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진상들이 예를 들어서 뭐 그 아파트에 뭐 자기가 딱 봤을 때 그 진상들이 한 서너 명이 있다. 그럼 그 중에 한 명 이사를 가잖아요. 그러면 또 한 놈이 나타나요. 꼭 채워. 빈자리 채운다고. 그 놈이 없어지면은 그 이제 진상이 한 세 명이었는데 한 사람이 없어졌다. 그러면 두 명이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다니까. 6개월 내에 채워져요. 그래서 그 이렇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그 아파트에는 항상 진상들이 있어요. 그 진상들이 나의 정신 세계를 좀먹습니다. 그것을 버틸 수 있는 그 어떤 강단과 그거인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여튼 저기 저는 관리소장을 해서 말하자면 최고 아파트 관리에 있어서 최고 어, 관리자잖아요. 최고 총책임자이자 최고 관리잖아요. 가오가 산다? 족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 가오는 정말 아무 의미 없어요. 그리고 그 가오를 잡는데 저 지불해야 되는 단지 그냥 어떤 형식상 최고의 권력자라는 그런 그 어떤 의미를 자기가 그런 직위를 자기가 확보하기 위해서 내놔야 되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2부에 가서 얘기를 해주고, 예, 뭐 요거에 대해서는 뭐 좀 한번 3, 4부에 걸쳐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의외로 얘기하다 보니까 할 얘기가 많네. 그러면 이제 2부에서 뵙겠습니다.